처음으로 이를 닦기. 음, 짱구가 이렇게 생겼구나. 음, 내가 너무 나이가 들어서 모르는 건가? 짱구는 너무 이상해, 표정이. 응? 음, 오. 나중에 얼마나 못생겨지지 않을까? 음, 업적. 오늘 베이커리 릭스에서 치과 열을 연대요. 와, 정말 치과가 얼마나 멋있는 누나가 있는지 기대가 되는 거야. 그치, 짱구? 짱구야, 치과는 치과에 가면 이빨을 뽑아야 된다나. 당연 이빨을 먼저 닦아야 돼요. 와, 귀엽게 생겼, 생기기도 하지. 자, 그러면은 이제 팔불출하러 가볼까? 아니, 팔불출이 아니라 그거 해줘. 뭔 짓이야? 자, 그러면은 사인을 먼저 하시고요. 네! 여기 돈이에요. 와, 네 친구들이 많이 왔다. 친구, 친구, 친구라고! 네. 음. 티비에서 음악 소리가 나오네요. 그러게요. 어, 그것보다 노랫소리를 빨리 꺼버려요. 자, 여기. 뭐, 자, 그 아이는 뭐예요? 찐수예요. 찐수가 뭐예요? 철수겠죠. 엄마, 저기 이상한 리얼 소꿉놀이 깨고 리얼 소꿉놀이 기구 가지고 놀고 싶다는 얘기지? 빨리 가버려. 우리 애는 요르고 놀이를 좋아해요. 아, 그렇군요. 빨리 나오렴. 아, 집이, 티비 소리가 너무 무서운 걸요. 티비 소리가 무섭대요. 바본가 봐요. 베이비, 그만해! 아무튼 이 아이가 좀 이상하죠. 아무튼 잘 받으시죠. 네. 여기, 여기 로얄 스페셜 찬입니다. 어서 마시세요. 뭔 소리라는 거지? 최고급 차가 더 낫단다. 난 녹차를 좋아하니까 마실래. 그렇게! 우리 친구도 같이 놀래? 우리 친구들이 이상해요. 아까는 친구라고 했던 아이가 저 녀석이란 말이죠. 맞습니다. 난 아저씨야.
이리 와! 오시가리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이상하네, 이러니까요. 어, 정말? 자, 여기 부정이다. 어서 오너라. 네, 알겠습니다, 엄마. 아이가 너무 리얼 소꿉놀이에 단정을 하고 있네요. 와, 정말 이상한.